여기 보시면 이제 지금
제작 소스를 눌러서 전체 영상을 보시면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표시가 나죠. 예, 이렇게 얇게 되기 때문에 우레탄 폼은 안 쏘고 안에 그게 들어가 있네요.
샷시에 누수가 될 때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백업제가 들어가 있네요. 진짜 얇게 쌌죠. 예, 이런 식으로 쏘기 때문에, 예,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종이차처럼 굉장히 얇습니다. 많이 들어간 데도 있겠지만 적게 들어간 데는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죠. 예. 이제 저희들이 하는 작업은 이제 이런 거하고는 좀 틀리고, 만약에 이제 아파트에서 이제 단체 시공이라든가 요즘 뭐 전단지 붙여가지고 덧방 시공업체들 나와서 작업을 하게 되면은 이제 이 상태에서 프라이머를 바르고 바로 여기에 또 조금 올려서 바릅니다. 양도 많이 안 바르죠, 그분들은. 예. 그만큼 그 비용이라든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코킹 시공은 뭐 싸고 비싸고가 아니고 돈 주는 만큼 시공을 하는 게 코킹.